안녕하세요. 약사 김도현입니다. 요즘 이런 질문을 종종 받는데요. 약사님, 비타민C를 꾸준히 먹으면 발기력에도 좀 도움이 됩니까? 감기 예방이나 피로회복 때문에 비타민C 챙기시는 분들 많은데요. 정작 이게 남성 건강, 특히 발기력과 어떤 관련이 있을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대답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비타민C가 무슨 비아그라처럼 직접적으로 발기를 촉진하지는 않습니다. 먹는다고 바로 반응이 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혈액순환, 호르몬 밸런스, 그리고 스트레스 조절, 이 세 가지를 통해 간접적인 도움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타민C가 왜 간접적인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섭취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실제로 추천드리는 제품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비타민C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아마 대부분 감기 예방이나 피로 회복일 겁니다. 그래서 비타민C는 몸이 좀 지치거나 면역력 챙겨야겠다 싶을 때 찾는 영양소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사실 비타민C가 하는 일은 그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특히 항산화 작용, 이게 핵심인데요. 몸속의 세포들이 산화 스트레스를 받아서 손상되는 걸 막아주는 기능이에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녹슬지 말라고 막아주는 코팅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혈관 건강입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을 만들어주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요. 이 콜라겐이 혈관벽을 구성하는 데 쓰입니다. 즉 비타민C가 충분해야 혈관이 튼튼하고 탄력있게 유지된다는 거예요. 왜 이게 중요하냐고요? 발기라는 건 결국 혈액이 음경으로 충분히 몰려야 가능한 반응입니다. 혈관이 좁아지거나 딱딱해지면 그만큼 피가 잘 안 가고 당연히 발기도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비타민C가 직접적으로 발기를 유도하지는 않지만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간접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비타민C가 어떻게 발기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느냐? 가장 먼저 혈액순환입니다. 발기는 결국 혈액이 음경으로 제대로 공급돼야 가능한 반응이기 때문에 혈류가 얼마나 원활하냐가 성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비타민C는 우리 혈관을 부드럽고 탄력있게 만들어주는 데 큰 역할을 하고요. 혈관벽이 튼튼하고 잘 늘어날 수 있어야 피가 원활하게 돌고 이게 곧 발기력 유지로 연결이 되는 거죠. 반대로 비타민C가 부족하면 혈관이 점점 뻣뻣해지고 혈류 흐름도 원활하지 못하게 되면서 발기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즉 비타민C를 꾸준히 섭취해주면 혈관 건강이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혈액순환도 개선되면서 발기가 잘 되는 몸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테스토스테론 유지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성욕과 발기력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핵심 호르몬인데요. 이 수치가 떨어지면 아무리 몸 상태가 좋아도 발기력이 쉽게 약해질 수 있거든요. 요즘은 스트레스나 과로 그리고 염증 때문에 이 호르몬 체계가 쉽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타민C는 바로 이 부분에서 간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고 체내 염증을 줄여서 호르몬 밸런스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거든요. 즉 비타민C가 직접적으로 테스토스테론을 확 올려주는 건 아니지만 호르몬이 잘 분비될 수 있도록 하는 간접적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완화입니다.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성기능부터 영향을 받는데요. 몸에서는 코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남성 호르몬 분비가 억제되고 혈관도 수축하게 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자연스럽게 발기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비타민C는 이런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코티솔 수치를 낮춰주고 몸이 과하게 긴장돼 있는 걸 조금씩 풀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 혈관도 더 잘 열리고 몸이 성적인 자극에 좀 더 자연스럽게 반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정리하자면 비타민C가 직접 발기력을 올려주는 건 아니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무너진 밸런스를 잡아주는데 확실히 한몫할 수 있는 영양소라는 거예요. 그럼 비타민C 어떻게 챙겨 먹는 게 좋을까요? 가장 기본은 음식으로 섭취하는 겁니다. 귤, 키위, 딸기, 파프리카, 브로콜리 이런 과일과 채소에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식사 때마다 이런 음식들을 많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죠. 근데 이런 과일과 채소를 매번 챙겨 먹기 어렵다면 영양제로 간단하게 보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루 한 알이면 부족한 비타민C를 손쉽게 채울 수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비타민C가 발기력을 직접적으로 증가시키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고요. 혈액순환과 호르몬 균형 유지에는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 뭐 먹으면 되냐, 이걸 무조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은 고려은단 비타민C 천 이 제품입니다. 국내에서 워낙 오래된 브랜드라서 안정성도 충분히 검증됐고 가격도 크게 부담되지 않아서 오래 그리고 꾸준히 챙겨 먹기에도 괜찮습니다. 하루 한 알로 천 밀리그램 딱 채울 수 있고 딱히 튀거나 과한 성분 없이 기본에 충실한 비타민C 제품이라서 이거 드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비타민C가 발기력에 어떤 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말씀드렸는데요. 아르기닌처럼 직접적으로 발기력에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혈액순환이나 호르몬 밸런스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같은 부분에서 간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영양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운동 그리고 식습관, 생활습관이 함께 더해져야 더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비타민C는 그걸 좀 더 잘 작용하도록 도와주는 조력자 같은 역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